안녕하세요, 티파니입니다. 오늘은 집 안에서 키우는 아이들 제가 보여드리려고 영상 켰습니다. 물을 줬거든요. 애들 물을 주고, 어, 물 주는데 이번에는 사 일 걸렸어요. 왜냐면 저면을 조금 더, 어, 애들 물 반응하는 걸 보면서 물, 저면을 했거든요. 그랬더니 시간이 좀 더 길어져 가지고 이번에는 사 일이 걸렸습니다. 물 주는데. 물 주는 게, 이 집 안에서 물 주는 게 진짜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저는. 왜냐면 밖에 있는 아이들은 그냥 한 시간 정도 걸려서 물을 주면 되거든요. 음, 수도, 수도라고 하나요? 샤워기, 샤, 샤워기로 그냥 물을 뿌려서 주면 되니까 너무 편한데, 이 집 안에 있는 아이들 하나를 하나 꺼냈다가 넣었다가 막 이러는 게 생각보다 되게 일이더라고요. 그래서 집 안에서 키우시는 분들 진짜 대단하다는 생각을 제가 또 했습니다. 오늘은 제가 물 주고 나서 너무 예쁜 아이들, 집 안에 있는 아이들 중에서 색깔이 약간 변한 아이들 보여드리려고 하거든요. 제일 처음에 얘는 멀로입니다. 멀로인데 색깔이 이제 약간 핑크빛이 들어오고 있죠. 제가 물 주면서 애들을 만져서 백분을 자꾸 지워져요. 왜냐면 제가 물을 많이 만, 그 약, 약을 타가지고 물을 만들어서 많이 만들어가지고 큰 통에다 많이 만들어갖고 퐁당 빠뜨리기도 했거든요, 이번에는. 그랬더니 애들이 완전 물, 그 속에 잠기면서 꼬르륵 이런, <laughs> 이런 게 너무 웃긴 거예요. 그래서 막 그, 그 뭐죠? 물방울? 아니야. 뭐죠? 공기방울이 뽀록 막 이렇게 퐁퐁 올라오는데 너무 웃기기도 했고, 그거 보면서 진짜 재밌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물을 먹였더니, 어, 이 백분 같은 것들이 많이 지워진 애들이 있어요. 그렇긴 한데 그래도 너무 재밌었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아이들은 보이진 않는데 깍지가 한 마리씩 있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분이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아예 물에 빠뜨려라. 그래서 이번에 물을 많이 만들어가지고 약 타가지고 빠뜨렸습니다. 그랬더니 약해를 입은 것처럼 보이는 아이도 있긴 있거든요. 그런, 너무 오랫동안 거기 담가놨, 담가놨나? 근데 그렇지 않은 아이들도 있고, 어쨌든 하나하나가 저한테는 다 경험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약간 이 바깥에 좀 지워지긴 했어요. 제가 만지고 만지고 또 뭐 이리 돌리고 저리 돌리고 또 뭐 뿡뿡이도 해주고 하엽도 떼고 막 이랬기 때문에 어, 백분이 좀 지워지긴 했는데 그래도 약간 핑크빛이 돌아오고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정말 신기합니다. 저는 이 식물 등이 이런지 몰랐습니다. 그랬더니 신랑이, 제가 얘기를 하니까 신랑이 그럼 밖에 있는 거 다 들어오려고 막 이러는 거예요. <laughs> 안 됩니다. 이, 이게 물 주는 게 너무 어려워서 더 이상 선반 늘릴 수가 없습니다. 지금도 너무 힘들어요. 그리고 얘는 크리스페이트 뷰티인데요. 저는 흰색 크리스피, 그 백분감이 앉은 것만 봤지 이렇게 핑크빛이 도는 건 처음 봤거든요. 약간 핑크빛이, 이것도 제가 만져서 그렇긴 한데 바깥쪽에 약간 핑크빛 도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색깔이 달라지더라고요. 너무 신기하지 않습니까? 너무 세-, 신기하고 너무 재밌고 이 식물 등의 그 힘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저희 집에 햇빛이 부족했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얘는 라벤더 카드입니다. 라벤더 카드 요거는 수정님이 저한테 선물로 주신 아이거든요. 너무 귀엽게 생겼죠? 너무 예쁘지 않아, 예쁘지 않아요? 바깥에, 바깥에 여기 라인이 이렇게 보이, 여기, 여기 라인 보이시죠? 이렇게 라인도 생기고, 어, 안에까지 아직 물이 들거나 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얘 볼 때마다 어머 색깔이 전부 다 달라졌다. 많이 전보다 이렇게 들어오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키워보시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얘가 이렇게 로제트 얼굴이 큰 아이는 아닌데 작아도 이게 벌써 몇 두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팔 두인데, 팔 두인데 진짜 조그맣거든요. 이 화분에 들어있는 거 보시면 아시잖아요. 요 도양분에 들어있으니까 그렇게 크진 않은데 작아도 너무너무 짱짱하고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물 주고 나면 물 반응해서 완전 단단해요. 이 안에도 너무 신기하고, 근데 하엽 들 때 이 속이 하엽이 안 보여가지고 진짜 눈을 부릅뜨고 제가 속에까지 이 밑으로 막 해가지고 속에까지 보면서 하엽을 뗐습니다. 그래도 하엽 떼면서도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너무 예뻐가지고. 그 다음에 얘는 엘샤입니다. 엘샤인데 저는 좀 더 그 빨간 물이 들어왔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하엽 떼고 나니까 좀 더 적어지긴 했는데 그래도 빨간 물이 약간씩 바깥쪽에서 들어오고 있는 거 보이시죠? 너무 신기합니다. 너무 예쁩니다. 엘샤가 이렇게 예쁜가요? 얘가 몇 두인지는 제가 세보진 않았는데 조그맣고 따글따글한데 너무 귀여워요. 그래서 이거 볼 때마다 만족스럽습니다. 제가 엘샤 이거 하나밖에 없는데 너무 예쁘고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예쁘죠? 완전 군생이죠, 여러분. 대박. 그리고 얘는 어머나 여러분, 저도 핑크색 파랑새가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파랑새가 여러 개가 있는데 얘만 외, 얘만 쌍두고 나머지는 다 외두거든요. 아, 물론 그 큰 블럭으로 된 파랑새가 있긴 한데 걔도 예쁘게 어, 모양이 자라질 않아가지고 제가 영상에 찍진 않고 있는데 파랑새가 제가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제일 예쁜 핑크색을 보여주고 있는 파랑새입니다, 여러분. 예쁘죠? 어머 세상에, 저도 이제 핑크빛이 도는 파랑새가 있습니다. 제가 물 주느라고 자꾸 만져가지고 옆에 다 백 번 벗겨진 거 보이시죠? 아, 물 줄 때 어쩔 수가 없어요. 근데 만질 수밖에 없고 또 넣었다 뺐다 해야 되고 물 또 빼야 되고 이러니까 여러 번 만지게 되니까 자꾸 백분이 지워지더라고요. 그래도 어, 너무 예쁩니다. 저도 핑크색이 도는 파랑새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전 얘 이름은 모르겠습니다. 얘 이름 모르겠는데 색깔이 점점 진해지고, 저는 요거보다 더 흐린 핑크색이었거든요. 근데 점점 색깔이 진해지고 있어요. 얘가 누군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너무 예쁩니다. 색깔이 점점 진해지고, 전에는 연, 연핑크였거든요. 근데 색깔이 점점 진해지고 있어요. 그 다음에 얘는 어머 제가 너무 좋아하는 애입니다, 여러분. 제이드스타 변이거든요. 얘를 처음에 제가 쪼아다육에서 봤을 때 어머 세상에 너무 조그만데 카리스마가 있고 손톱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얘를 두 개 샀거든요. 그런데 처음에 와가지고는 얘가 자리를 못 잡고 뭐랄까 색이 전 같지가 않은 거예요. 영상에서 볼 때랑 너무 다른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역시 어려운 거는 못 키우는구나. 나한테는 어려운 게 너무 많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요즘에 얘가 자리를 잡고 물을 주면은 완전 단단해가지고요. 이, 이 뾰족한 손톱이 저를 찌릅니다. 장갑을 뚫고 찔러요. 그럴 만큼 손톱이 너무 뾰족하거든요. 그리고 얘를 손톱이 너무 제가 매력적인 아이라서 손톱을 부러뜨리지 않기 위해서 되게 되게 조심하거든요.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여러분? 손톱 너무 너무 깔, 뭐죠? 아주 음, 예민하게 생겼죠. 손톱이 뾰족하고 뾰족 진짜 셉니다, 얘가. 그리고 막 진짜 찌릅니다. 근데 요 손톱을 지키기 위해서 제가 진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색깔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아, 너무 신납니다. 그 다음에 얘는, 어, 얘는 부케입니다. 이거는 어, 전에 프리티 다육에서 제가 산 부케의 그 바깥쪽에 있던 자구들을 떼서 제가 심었다고 했잖아요. 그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그 아이들이 각자 자리를 잡고 이제 색깔이 달라지고 있어요. 이거 보세요. 전보다 색깔이 좀 들어왔죠? 부케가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어머, 세상에 너무 예뻐요. 색깔이 어우, 점점 색깔이 변하는 게 느껴지고 제가 따로 분리해서 심은 아이들이 다 색깔이 이렇게 변하고 있어요. 부케 너무 예쁜 거 아닙니까? 어머, 얘가 군생이 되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너무 예쁩니다. 제가 이제 물에 퐁당 담갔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애들이 막 그 펄라이트가 그 화분에 있던 펄라이트가 물에 둥둥 뜨면서 제가 꺼낼 때 애들이 펄라이트가 다 사이사이에 꼈어요. 아, 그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어, 펄라이트가 막 둥둥 뜨더라고요. 물을 만들어 거기다 약, 약 타고 막 이랬는데 애들을 퐁당 담갔다가 꺼내고 막 이러니까 펄라이트들이 둥둥 뜨더라고요. 아이, 진짜 그게 너무 안 예쁜데 어쨌든 오늘 제가 지금 집 안에서 키우고 있는 아이들 중에서 예쁜 아이들, 여러분한테 보여드리고 싶은 아이들 몇 개 골라왔습니다. 벌써 주말인데요. 벌 진짜 시간이 너무 빨리 가는 것 같아요. 다육, 다육이랑 놀다 보면 일주일이 금방이에요. 세상에 어쩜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가는지, 그게 제가 나이가 많이 들었다는 증거일 수도 있겠죠? 아, 그렇게 느끼지 않고 저는 즐거워서 행복해서 시간이 빨리 간다고 느끼는 거라고 생각하고 싶습니다. <laughs> 제 생각에, 제 생각에 그렇습니다. 오늘도 제 예쁜이들 같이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더 예쁜 아이들 보여드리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되시고 편안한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감기 조심하세요. 뿅!